암 괜찮고 말고. 안녕하세요. Dr.이재순의 암과 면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많이 사용되는 대표적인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병원에서 다이어트약, 비만 치료제를 처방을 할 때는 아무 약이나 막 처방을 하는 건 아니고요. 식약청에 정식으로 비만 치료제나 보조 치료제로 등록이 된 약을 정확한 용법과 적응증을 지켜가며 처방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약물들 중에 가장 먼저 말씀드릴 약물은 펜터민이라는 약물입니다. 이 펜터민 성분은 대표적인 식욕 억제제로서요, 디에타민, 푸리민, 아디펙스, 휴터민, 판베시 등등의 여러 가지 제품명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특징적인 약의 모양 때문에 일각에서는 나비약으로 더 많이 알려진 약이 바로 이 펜터민 제제입니다. 이 펜터민은 1959년 최초로 미국에서 FDA 승인을 받은 비만 치료제입니다. 약의 기전은 뇌에서 노르에피네프린의 분비를 증가시키는데요. 다른 말로 교감신경을 활성시키는 거고요. 우리 몸에 교감신경이 활성이 되면 식욕이 떨어지는 효과가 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머리, 즉 뇌, 중추신경에 작용을 하는 약물이기 때문에 저희 나라에서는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이 분류 때문에 한 번에 4주까지만 처방이 되시고 연속 처방도 3개월까지만 가능한 그런 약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펜디메트라진이라는 성분의 약인데요. 푸링이나 펜틴, 펜디민 등의 제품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약입니다. 기전 자체는 펜터민과 거의 흡사해서요, 교감신경을 활성을 시켜서 식욕을 억제시키는 그런 약입니다. 다만 차이점으로 이 펜디메트라진은 펜터민의 추가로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을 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도파민의 분비가 촉진이 됨으로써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이 조금 더 늘어나는 효과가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펜터민과 비교했을 때 이 펜디메트라진은 부작용은 조금 덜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대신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시키는 기전 때문에 의존성이나 내성은 조금 더 강한 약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펜디메트라진은 몸에서 배출이 빠르기 때문에 하루에 3번을 복용하도록 디자인된 그런 약제 성분입니다. 이 펜터민과 펜디메트라진은 출시된 지 오래된 식욕 억제제로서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가장 좋은 식욕 억제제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약제들이 가지고 있는 부작용 중에서 흔한 부작용들로는 수면장애나 가슴 두근거림, 손발 저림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교적 흔하게 나타나는 구갈이라고 하는 입마름 증상도 있는데, 사실 입마름 증상은 해결을 하기 위해서 물을 많이 드시면 되고요. 다이어트에 있어서 물을 많이 먹는다라는 거는 도움이 되는 작용이기 때문에 이 입마름은 부작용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펜터민과 펜디메트라진은 둘 다 뇌에 작용하는 약제이기 때문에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따라서 단기간만 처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약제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장기 처방이 가능한 비만 치료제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올리스탯이라는 제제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제니칼이라는 상품명이 상당히 유명한 약제입니다. 이 제니칼이라는 올리스탯 성분은 엄밀히 말씀드리면 식욕 억제제는 아니고요. 대장에서 지방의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그런 약제입니다. 실제로 이 약을 어느 정도 복용을 하시다 보면 대변을 봤을 때 붉은색 기름이 대변에 둥둥 뜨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런 효과 때문에 일각에서는 내장 지방이 분해가 돼서 대변에 나오는 거다라고 홍보들을 많이 했는데, 사실 그런 효과라기보다는 지방의 흡수를 억제를 시켜서 대변에 섞여 나오게 해주는 그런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큐시미아라는 약이 있는데요. 이 약은 조금 재밌는 약인데, 앞서 말씀드렸던 대표적인 식욕 억제제인 펜터민 성분에 저희가 식탐을 억제하기 위해서 많이 처방을 하는 토피라메이트라는 성분의 약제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약을 하나에 합쳐놓은 복합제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약을 복용을 하시게 되면 식욕을 억제하는 성분은 먼저 흡수가 이루어지게 되고, 식탐을 억제하는 성분은 그 후에 흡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루에 한 번을 복용을 하시는 것도 상당히 큰 장점이고요. 낮 시간에는 식욕 억제하는 성분이 먼저 증가를 하게 되고, 밤 시간에는 식탐을 억제하는 성분이 증가를 하게 돼서 여러 가지 불면증 같은 부작용도 개선이 된 그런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펜터민을 기반으로 만든 약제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나라에서 승인이 됐을 때 장기 처방이 가능한 약제로 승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도 매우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비만 치료제는 삭센다인데요. 이 삭센다라는 약은 리라글루티드라는 당뇨 치료제입니다. 그리고 다른 약들과 달리 주사제인데요. 우리가 당뇨 환자들이 인슐린을 매일 자가로 맞는 것처럼 이 삭센다 역시 복부에 본인이 매일 피하로 주사를 놓는 그런 비만 치료 약제입니다. 이 리라글루티드라는 삭센다의 성분은 우리 몸에서 GLP-1이라는 물질의 작용 시간을 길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효과를 토대로 우리 몸에서 포만감을 유지를 시켜주게 되고요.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시킴으로써 뇌 시상하부에 작용을 해서 식욕을 떨어뜨리는 그런 효과가 있는 약제입니다. 이런 식욕 억제제를 비롯한 비만 치료제를 처방을 하는 데 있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 펜터민과 펜디메트라진 제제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거나 녹내장 환자에게는 처방을 하면 안 되는 약제입니다. 또한 중증 우울증이 있는 분들은 이런 약제를 복용을 하였을 때 우울증 정도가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의료진과 반드시 상의를 하시고 처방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또 녹내장이 없다 하더라도 드물게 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을 복용하시는 중간에 갑자기 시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거나 안구 통증이 있을 때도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삭센다의 경우에는 구역이나 구토 같은 위장장애가 상당히 흔하게 나타나는 부작용이고요. 기존에 당뇨가 있어서 약을 드시는 분들은 용량 조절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반드시 사전에 의료진과 상담을 해보고 조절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비만 치료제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본인 상태에 정확히 맞는 치료 약제를 의료진과 상담을 통해서 처방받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 암과 면역 이야기의 이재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